이제 그런 분들, 노인분들 펜 조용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톡 등판.
윤약사입니다.
예, 예.
오늘 다뤄볼 주제는 손발톱 진균증 혹은 조갑진균증, 쉬운 말로 손발톱 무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본인이 이제 무좀에 걸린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걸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그리고 또 잘 안 낫는 병이기 때문에 치료를 막 하다가 포기해버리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예, 제가 또, 예, 그렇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등판 선생님, 왜 치료해야 되죠?
일단 크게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 번째로 미관상 안 좋잖아요. 그럼 재발, 재발, 재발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무좀 치료는 최소 이 주 이상 하라 그러죠. 세 번째로 남한테 전이할 수 있어요. 더럽게. 그러니까 윤 약사님이 첫 걸린 무좀이 저한테도 오고 신발 같이 신고 군대에서 막 더럽게 생활하고 그러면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각질로 전염이 되기 때문에.
예, 너무 각질, 각질, 예, 정말 더럽죠.
네. 네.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노약자들이 면역력이 떨어져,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곰팡이균 감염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공공 생활하는 데가 많잖아요. 수영장, 헬스장 막 이런 데서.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 옮겨버려요. 무좀균이 이제 손발톱 무좀이잖아요. 저희가 손톱이 발견하기 쉬운데요. 발톱이 한 네에서 열 배 정도 높아요. 이유가 뭘까요?
아, 네.
그 곰팡이균이라는 게 습한 환경에서 잘 번식을 해요. 근데 손톱은 상대적으로 습할 확률이 낮습니다.
그렇죠.
근데 발가락은 땀 차, 안 그래 땀 많은 분들이 양말까지 신고 신발까지 착용하기 때문에 그런 습한 환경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네 배에서 열 배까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음.
네.
네. 이게 나중에 결국에는 끝까지 오십 퍼센트? 한 넘어갔어요. 그때 이제 인지를 하고, 아, 이게 치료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치료를 하기 시작했는데, 사실 그때 치료하면 좀 늦거든요.
네. 네.
그때 한 일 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안 좋은 게 발톱이 막 이제 약해지면서 휩니다.
취약, 취약. 네.
그래서 내성 발톱이 생길 수 있어요.
네. 아, 더럽네요. 네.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지금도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발톱 무좀은 완치됐지만 인지하시면 바로 치료하시는 게 완치율도 높고 그렇습니다.
쓸모도 없는 그 발을 잘라버.
어쨌든 제발 바로 치료하시고요. 등판사님, 근데 원인이랑 증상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간단하게.
네.
원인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그 곰팡이균, 곰팡이균이 원인이에요.
네.
그거에 감염이 되는 거. 그냥 일반 그냥 무좀이었는데 그게 발톱으로 옮기는 경우가 허다해요. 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면역 저하자들, 그런 노인분들, 그리고 당뇨 환자, 말초 끝에 혈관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면역 결핍 질환자들이 있어요. 아주 흔하게 잘 걸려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흔한 경우는 그냥 무좀에서 옮기는 경우, 그 다음에 면역 저하자들을 잘 걸린다, 요 정도고요.
네.
그리고 보통 발톱, 이 발, 손톱, 이거 발톱이라고 가정을 해요. 예, 근데 이제 발톱이 끝부분부터, 여기 끝부분부터 측면에 잘 발생하지 여기서부터는 잘 발생을 안 해요.
네.
뿌리로부터는. 만약에 뿌리가 만약에 그래요? 그럼 병원 가보세요. 저도 몰라요.
발톱이나 손발톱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염이 진행되는 상태면 우리가 바르는 거 있죠. 요건 치료가 잘 안 돼요. 이제 병원진료를 통해서 먹는 약, 예, 먹는 약을 동반하시길 바랍니다. 예, 갓 먹고 바르고 두 가지 다 하셔야 돼요.
네.
그때 윤 약사님이 직접 사용을 해보셨을 테니까 어떻게 치료하고 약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주 잘 아실 것 같아요.
일단 성질 급하신 분들은 거의 낫기가 힘든 병이라 보시면 돼요.
네.
치료 막 하다가 포기해버리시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보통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시는데 어느 정도가 오래 걸리는지 잘 모르세요. 일 년까지도 갑니다. 일 년 정도 걸리신다고 생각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오지게 길죠.
예.
네.
손톱은 짧으면 한 육 개월.
오지게.
예. 그래서 일 년 정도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감염된 부분을 낫게 하는 게 아니라 이 감염된 부분에서 더 이상 균이 안 퍼지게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새로운 발톱과 손톱이 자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네.
평균적으로 손톱이 한 달에 삼 밀리미터, 그리고 발톱이 평균 한 달에 일 밀리미터 정도 자라니까 뭐 이제 영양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감염된 부위가 일 센티미터 정도만 돼도 한 십 개월 걸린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인내심, 네, 그죠.
그렇게 기네요. 예.
인내심을 가지고 바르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시작하기로 하셨으면 보시면 감염된 부위가 이렇게 까맣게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 그 까만 부위를 조금 최대한 바싹 잘라주는 게 좋은데 너무 바싹 자르게 되면은 이게 잘못 자라요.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휘게 됩니다. 안 파고 들 정도로 본인이 이제 양껏 잘라주시면 되고요. 바르는 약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주 이, 삼 회 정도 갈아서 바르는 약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네일라카 바르듯이 매일 매일 밤마다, 저는 밤에 발랐거든요. 매일 발라주는 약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두 가지 다 사용해 봤는데 그냥 본인이 좀 잘 쓰실 수 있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본인이 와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잔다 그러면은 주에 두 번만 바르는 뭐 그런 식으로 갈아 쓰는 거 쓰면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예, 어쨌든 예, 본인에게 맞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소개만 일단 하고요.
음. 네. 근데 그것도 귀찮으니까 또, 예. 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은 또 해약사님께서 예, 또 직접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laughs> 크게 뭐 로푸록스, 로세릴네일라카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
그리고 뭐 제일 유명한 거 풀케어 있죠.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풀케어도 좋은데 가성비 좋은 제품을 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비싸요. 네.
이게 일반 의약품이어서 효능 효과가 다 증명이 되어 있는데 비싼 제품을 하게 되면 이게 평균 구 개월 써야 되기 때문에 꼭 가성비를 생각하여 쓰시기 바랍니다.
풀케어. 네.
이게 가격이 웬만큼 비싼 게 아닙니다.
네.
꼭 바르시고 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손톱이 있으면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는데 끝부분, 위쪽 부분 다 발라주시고요. 여섯 시간은 물을 안 묻혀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 전에 바르는 게 좋죠.
그래야지, 예, 그래서 자기 전에 발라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음, 주블리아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걸 이제 등판약사님이 설명해 주시면서 딱 마무리 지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Before sleep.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음.
주블리아.
네.
니 주뿔랐나? 아, 예, 개소리입니다, 여러분. 네, 뭐. 주블리아 이게 신약이에요. 에피코나졸이라는 아졸, 아졸 붙으면 다 항진균제입니다.
네.
근데 이게 중증인 경우 그러면은 바르는 걸로 한계가 있다고 봐야 돼요. 치료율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게 단점이 한 가지가 먹는 약이 간독성, 간 기능에 좀 살짝 문제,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 피곤해 하기도 하고요.
이 약을 드시는 동안에 술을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주블리아, 어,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좀 있어요. 일단 경구로 투여하는 그 이트라코나졸, 아까 아졸아졸은 진균제라 그랬죠? 이트라코나졸이라는 먹는 경구약이 있어요. 그것보다, 그리고 풀케어의 성분 시클로피록스, 그것도 항진균제예요. 효과가 더 좋다 그래요. 그리고 게다가 간독성의 부작용을 차단했대요. 얘가 피부로 외용으로 바르다 보니까 간, 물론 흡수가 돼서 경피 흡수, 피부로 흡수가 돼서 간독성을 일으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와우. 상대적으로 간독성이 낮으면서도 먹는 것만큼의 효과를 낸다. 요런 연구 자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완치율을 따지고 보면 경구제제보단 낫대요. 결론 이거예요. 간독성 낮추면서도 효과는 좋게 만들었다.
음.
확실한 건 바르는 것보다는 그 일반 약으로 바르는 것보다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근데 이게 단점이 비싸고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 되는 전문의약품이다. 사실 주블리아 하나만 처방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먹는 약이 분명히 같이 나와요. 임상적으로 의사들이 판단하기에는 주블리아 하나로는 먹는 것만큼 이상 효과를 내기 어렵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제 그 표본수가 적긴 한데요. 제 개인적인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주블리아 하나만 단일 처방 나와가지고 장기간 쓰시는 분들은 있긴 있는데요. 빈도가 훨씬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주블리아라는 것도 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 써본 사람으로서 팁을 붙이면서 마무리 지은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발톱 주변뿐만 아니라 이것 때문에 뭐 감염되신 분도 있고 아니면 발에 원래 무좀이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꼭 연고를 같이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곰팡이균이 아까 말했듯이 전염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 번에 딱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그렇죠.
그게 첫 번째고, 가족 중에 무좀 걸리신 분이 있으면 다 따로 쓰세요. 발에 관련된 건 다 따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슬리퍼, 뭐 발수건 여러 가지 다 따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공중 목욕탕에 그 제가 여탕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남탕에는 발톱깎이 이렇게 손톱깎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저는 집에서 사, 집에서 간혹 쓸 때도 그 라이터 불로 지지면서 사용합니다. 좀 심하신 분들, 재발 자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일 좋은 거는 신발을 바꾸고 양말을 뭐 양말을 새 걸로 사고 삶아 버리고 막 이렇게 하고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법은 뿌리는 제제가 있습니다.
음. 아, 좋네요. 네.
뿌리는 제제를 신발이나 양말 이렇게 곳곳에 한 번씩 뿌려주시면 어느, 어느 정도 제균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네요. 네. 어, 괜찮은데요? 네.
네, 저희 해약사님이 이제 이거 실사용기를 한번 촬영을 한다고 하시니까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기대해 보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 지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네. 좋네요. 네.
등판
저희가 그럼 이제까지 어, 무좀, 발톱 무좀, 예. 조갑, 뭐, 뭐, 어려운 말 있어요? 예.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네, 여기까지 약톡 등판약사. 예, 감사합니다.
윤약사였습니다.